안녕하세요, 별아이들입니다. 오늘은 아빠 일이 바빠가지고 그럴 때 8명일 때 못 찍어가지고 맞아요, 9명일 때 찍는 거입니다. 자, 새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새 월드 만들기 위해서 저는 쉬움으로 만들 거고 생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엄마가 사주신 거 아니에요? 개인정보니까 이야기하지 마세요. 이제 생존해 볼게요. 자, 이렇게 태어났죠? 그러면 먼저 나무부터 캐주시기 바라요. 나무를 캐서 아이템을 얻고 그래야지. 잠깐만요. 자, 만약에 여기 침대랑 이거랑 차트 활성화 계속하기, 여기서 소지품 유지. 아까 그거 뺑기종암이야?
응. 아니야.
파주세요. 다 팠죠? 여기 보관함 들어가서 참나무 판자를 작업대도 만들어주고, 작업대를 펼쳐서 여기 이렇게 만들어주고, 막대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목검을 만들어주고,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나무도끼 만들어주시고, 막대 만들어주시고, 곡괭이도 만들어주시고, 나무 삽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자, 한번 모험을 떠나볼게요. 떠나주세요. 이거 뭐지?
요런 데에 들어가야지만 이제 할 수 있어요. 잘린 참나무로 겹을 쌓여가지고 내려갈게요. 참나무 판자 여기 배치. 여기 후! 이렇게 가주시고 스켈레톤에서 쌓아볼게요. 졌네. 사망. 석탄을 찾고 석탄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돼지 한번 잡아볼게요. 배고픔을 잃을 수 있게 돼지고기 얻었어요. 이 호박은 뭐예요? 한번 캐볼게요. 오, 호박 블록 필요 없어. 자, 넘어가 주세요. 자, 가서 침대 만들어야 되는데 양도 있었어요. 자, 우와, 에메랄드 있어요, 저기. 우와, 저기 에메랄드 있어요. 일단은 흙을 좀 캐서 넘어갈 수 있도록. 흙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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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금만 더. 오, 코앞이야. 뱅기줄감 마그마 블록이에요, 저건. 제발. 우와. 에메랄드 한번 캐볼게요. 네, 에메랄드는 당연히 못 깨네요. 자, 작업대 펼치고 돌칼. 어머, 여기 마그마 블록 한번 캐볼게요. 아, 마그마 블록. 나 익사할 것 같아. 우와, 익사했어! 끌게요, 이만.